오늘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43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다 응하게 하신 하나님, 큰 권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고, 그렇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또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연장선상이라고 자주 얘기했던 것처럼 그 누가복음의 마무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회개하는 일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백성에 이르기까지 기록되었다. 이 일에 너희들이 증인이고 하늘에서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회개하는 그 증인, 그 증인된 그 삶을 확인하고 증언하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그 실존이 사도행전이고 바로 교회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고 결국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죽음으로 예루살렘에서 머물렀던 교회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온 유대아 사마리아와 땅끝 안디옥까지 전파됩니다. 그리고 12장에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야고보가 죽음으로 바울을 필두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어서 마침내 로마까지 복음이 확산되고 교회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하여 순교자들의 묘지를 가보면 수많은 선교사들이 그 피 흘림을 통하여 오늘의 한국교회가 부흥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이 사도행전 13장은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데, 누가복음에서 말씀했던 너희들이 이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여서는 하늘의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고, 이제 실제적인 그 주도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사도행전의 교회에 응하도록 역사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3장 13장 1절에 성령이 그 바나바와 바울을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러니까 다 성령이 시키시는 일을 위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과 바나바 일행은 이제 구브로의 섬 바보에서 출항하여 밤빌리아 버가에 이르기까지 이르는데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되면 좋으련만 하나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같이 전도여행을 가고 있던 마가 요한이 선교 여행 도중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이 발생해요. 오늘 또 예배를 다 참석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교회 모두가 협력해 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 나이가 좀 어린 마가 요한이 고향이 그리웠던지 아니면 선교 사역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던지 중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 돌아가 버려요. 하나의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로 인하여 마가 요한은 사도 바울에게 엄청난 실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시작할 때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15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37절. 이제 이 배경은 2차 전도 여행을 가고자 하는 거예요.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가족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바울은 아까 1차 전도에서 중간에 포기하고 가버렸잖아요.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그러니까 참 사람이 그렇잖아요. 한번 실망하면은 그것이 하나의 또 다른 어떤 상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울은 싫어하는 거예요. 바나바는 자기의 생질이기 때문에 마가 요한을 데려가기를 원하지만 바울은 1차 전도 여행 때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 버린 전적이 있는 마가 요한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5장 37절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에서 아까 얘기했던 13장의 이야기입니다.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39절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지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이제 발생 이후에 2차 전도 내용이지만 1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하고 마가 요한하고 바울하고 같이 전도 여행을 가다가 중간에 마가 요한이 포기하고 가버리니까 참 이 바나바는 그래도 일가 친척이라 할 말이 없지만 바울 같은 건 엄청 마음이 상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교회 일이라는 것이 모든 일이 그렇게 순조롭게 잘 되면 좋죠. 근데 실제적으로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분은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조건과 우리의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하다 보면 다 참석해주고 예배 다 참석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당연히 낙심이 왜 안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과 같은 모든 교회의 존재와 운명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국 예루살렘의 한 지도자이자 로마 시민권을 갖고 헬라어를 유창하게 구사를 잘하는 실라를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협력하여 선을 이룬 거예요. 바나바는 물론 마가 요한을 동역자로 삼고 그를 훌륭한 또 선교사로 성숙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결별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큰일이 나고 이제 전도가 방해가 되고 전도일이 안 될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더 잘 된 거예요. 왜? 이방 전도를 나가야 되는데 이 마가가 집으로 안 돌아갔다면 바울, 바나바, 이 마가가 셋이 같이 한 군데로 갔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현상적으로는 다투고 싸우고 심히 아까 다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서로 갈라진 것 같지만 결국 이 두 집단이 나누어져 결과적으로는 더욱더 강력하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된 줄로 믿습니다. 이건 성령이 주도적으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물론 우리가 이렇다 해서 합리화해서 참석할 것을 참석하지 않고 성령이 알아서 하겠지, 그런 차원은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발생된 이러한 모든 일들은 결국 성령이 주도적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부르심에 합당한 자, 하나님을 사랑한 자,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 마가 요한이 선교지를 바나바를 따라가서 훌륭하게 그 선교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도 나중에는 그 마가 요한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4장 10절. 이제 내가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아들 같은 후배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디모데후서 4장 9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목회를 마지막에 보니까 나름대로의 같이 있었던 사람들을 정리하는 거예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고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면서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도 사역에 있어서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보기에는 조건이 불리해 보이고 또 우리가 보기에는 불합리해 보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에 응하도록 교통하시고 적용하시고 실제적이고 주도적으로 원동력이 되어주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성령 하나님이 신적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내주하시기 때문에 분명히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뤄가신 줄로 믿습니다. 빌레몬서에 보면은 마가를 사도 바울은 나의 동역자 마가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와 연약함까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편으로 사용하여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이러한 일들의 복음의 확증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도록 우리 안에 신적 확증, 신적 보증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실패함이 없다는 거예요. 중단됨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참여하고 우리가 교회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그 성령이 나를 통하여 일해 가시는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15절부터 43절까지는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해당해서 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증명하는 장면입니다. 즉 바울의 설교 내용은 출애굽 이후부터 출애굽에서 광야 43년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가서 결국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고 제사장을 보내고 사울을 세우고 그리고 다윗을 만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뜻을 이루겠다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자로 예수가 오셨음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 하나님이 택하고 애굽 땅에서 권능으로 인도하여, 18절 광야 40년, 그리고 19절 가나안 땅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기업을 주기까지 약 450년, 뭐 430년, 450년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고 21절 그 후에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고, 22절 그 후에 다윗 왕을 세우시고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리고 23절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구주를 주셨으니 그가 곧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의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구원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대신 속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이 다시금 실제적으로 실현되는 것이 사도행전이고 바로 오늘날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금 이 구속의 약속이, 경륜이 지금 오늘 이 시대에 성령의 신적 보증으로 교회를 통하여 실현되고 교회를 통하여 재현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의 명예로운 기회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통해서 실현되고 있고 거기에 성령의 신적 보증 오셨는데 그 대리자, 그 주인공이 바로 오늘날 우리 자신인 줄로 믿습니다. 광야 40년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얻기까지 450년, 그리고 사사시대를 거쳐서 왕정시대로 넘어와서 사울을 왕을 세웠다가 폐하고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다윗을 세우셔서 다윗에게 뭐라 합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가 그를 통하여 내 뜻을 이루겠다 했고 그 뜻에 실제적으로 이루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를 너희들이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 예수를 살리셨고 그 일에 우리들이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의 구속의 경륜이 다시금 교회 안에 실현되고 재현되는 구체화 실체화되는 주인공 대리자로서 영화롭게 하고 명예롭고 복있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33절부터 계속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를 자녀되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도다. 34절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아니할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35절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시편의 인용이거든요. 이 말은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온 인류를 지금도 그 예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줄로 믿습니다. 죄가 우리를 주장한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죄가 주장할 때마다 죄야 떠나가라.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믿음이에요. 믿음. 37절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죄와 사망 썩는 거잖아요. 멈춰 있으면 썩는 거라 했잖아요. 형제들아, 38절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 받고, 39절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했던 일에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니라. 율법은 우리 구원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선지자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을 이룬 게 아니잖아요. 그 말씀의 실체, 율법의 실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미 우리 사도행전 다시 한번 가볼래요? 13장 15절. 이 유대인들이 그래요. 당시에 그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15절 율법과 선지자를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바울과 바나바에게 그렇습니다. 형제들아, 만일 백성에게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은 여전히 율법, 선지자 이런 걸로 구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 예수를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기에 대한 반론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 하심의 실제적 주도적 역사는 이제 성령이 우리 안에 신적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내주하셔서 실제적으로 죄와 사망을 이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3절로 한번 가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자, 성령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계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을 이루셨어요. 구원을 이루시고 내가 하나님 자녀다운 자로 살아가고 성숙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100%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내가 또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나에게도 100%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일이 기계적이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자식 키울 때 물론 부모가 먹을 것 입을 것 다 챙겨주지만 그렇다 해서 자녀가 자기 멋대로 살면 안 되잖아요. 여전히 자녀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처럼 성령이 우리 안에 신적 보존으로 내주하시지만 성령이 나를 기계적으로 이끌어 가지 않기 때문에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가르쳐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내가 금메달 딸 실력이 있는 자로 하나님의 계획이 내 안에 구체화 실체화됨으로 내 안에 그 실제적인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또다시 순종과 헌신과 충성이 격발될 수 있잖아요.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면, 내 안에 실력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그냥 금메달만 나한테 걸어줬다면, 내가 금메달 딸 트리플 악셀도 하고 골을 잡으면 골도 넣고 그래야 내가 더 열심히 하고 싶지, 달랑 금메달만 목에 걸고 다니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분명히 우리는 금메달 딸 수밖에 없는 자로 신적 확증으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에 따라 순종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듣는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이미 오셔서 십자가의 죄를 감당하시고 부활하여서 우리의 구속을 이루셨고, 이제 다시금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다시금 그 구속이 사도행전에 실현되도록, 땅끝까지 이르러 실현되도록 오늘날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안에 실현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40절, 너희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이것은 뭡니까? 선지자를 수없이 심판했잖아요. 너희들은 말씀 안 들으면 멸망받을 것, 심판받을 것이다. 그 실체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예요. 41절, 멸시하는 사람아, 그 선지자들 말씀을 멸시하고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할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다. 계속 심판을 경고하고 멸망을 경고해도 도무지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완악한 자들이. 그래서 그들은 멸망하였고 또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약속하셨던 것처럼 모든 구원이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의지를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를 통하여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예수께서 이루셨던 그 구원이 혼자 달랑 2000년 전에 구원을 이루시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다시금 성령을 이 땅에 확증으로 보증으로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회개한 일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도록 그 주인공들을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교회 일원으로 참여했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명예롭고 복 있는 주인공으로서 대리자로서 우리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42절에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에도 이 말씀을 하라. 이렇게 멸망받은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성령의 역사로 아까 마가 요한이 결국 중간에 가버렸지만 그로 인해서 복음이 더 강력하게 두 패로 나누어서 증거됐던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완악하게 듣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남은 자는 어제도 있고 오늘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43절에도 해당의 모임이 끝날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는 무화과나무에 솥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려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가 있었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 전적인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한 믿음 안에 있는 자만이 또한 너희들이 은혜 안에 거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이 예수를 근거한 자만이 우리는 오직 참다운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인격적인 대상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구속의 경륜을 이루어 가시고 그 구속의 경륜이 실현되는 것이 사도행전 오늘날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있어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성령이 오셔서 그 하나님의 이루셨던 그 구속의 경륜이 다시금 우리 안에 실체화, 구체화되는 그 사건, 그 만남, 그 정황이라면 우리는 모든 삶을 감사할 수 있고 이 믿음 안에 모든 삶의 정황 속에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